안녕하십니까, 바이크브로입니다. 오늘 GSX-R1000 냉각수 교환 작업을 할 것입니다. 냉각수 교환 작업은 특별하게 뭐 설명드릴 건 없는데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오늘 ASMR 느낌으로 한번 촬영해 볼게요. 그래도 중요한 부분은 제가 말로 설명드리든지 아니면 영상에 글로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냉각수 교환한 지가 한 4년에서 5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이 주행을 거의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참에 냉각수를 한번 교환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냉각수 내부 청소도 한번 하고, 그리고 지금 앞전에도 냉각수를 모튤 이누겔을 넣었는데 앞전에 청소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색깔이 지금 오렌지색이 안 나오죠. 원래 제가 이거 넣었었거든요. 모튤 이누겔. 자, 지금 예열을 좀 시키고 있는 상태고 어느 정도 예열이 되고 순환이 좀 된 다음에 식힌 이후에 냉각수를 빼고 교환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엔진 예열을 한 5분 정도 했고요. 제일 먼저 여기 보이는 냉각수 보조액통을 먼저 빼내겠습니다. 보조액통에 있는 냉각수를 먼저 빼내고 본 냉각수를 빼내겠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찌꺼기 국물이 나오네요. 자, 플러싱을 한번 할게요. 별도로 뭐 청소액을 쓰지는 않고 수돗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냉각수 보조통은 방금 세척을 한번 했습니다. 분해를 해가지고. 뭐 이건 뭐 어렵지 않고요. 이번에는 본 부동액 한번 빼보겠습니다. GSX R1000은 여기 라디에이터 호스 여기 아래쪽으로 풀으라고 돼 있거든요. 넉넉하게 풀어줄게요. 어차피 빼야 되니까.
자, 그런 다음에 호스를 비틀어서 빼겠습니다. 바로 빠지겠다. 자, 이렇게 기존의 냉각수를 빼내는 겁니다. 자, 어차피 냉각수 빼니까 라디에이터 뚜껑도 열게요. 지금 라디에이터 뚜껑을 열었는데 뭐 생각보다 이물질 같은 거는 묻어있지가 않네. 뭐 어차피 주행을 제가 잘 안 하다 보니까 이 냉각수 교환을 하게 되면 에어 빼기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이 에어 빼기 작업을 할 때 냉각수 양이 정확하게 맞지가 않습니다. 에어가 좀 올라오면 에어가 빠지면서 냉각수 양이 낮아지면 보충을 좀 해주거든요. 그런 식으로 맞추다 보니까 정확하게 뭐 되지는 않더라고요. 자, 냉각수는 뭐 이제 웬만큼 다 빠진 것 같네. 자, 플러싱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여러 군데 알아보니까 플러싱 액이 있어 가지고 그걸 써서 뭐 플러싱을 해도 되지만 그 해본 친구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생각보다 효과가 미비하답니다. 그래서 저보고 하는 얘기가 차라리 수돗물로 두세 번 정도 씻어주는 게 훨씬 낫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비용 절감도 되고. 그래서 저는 지금 어떻게 할 것이냐면 이걸 다시 조립을 해서 수돗물을 채우고 엔진을 한번 회전을 시키고 다시 빼고 이 순으로 해서 두 번 반복을 할 겁니다. 그 시간이 좀 걸리겠네. 이게 이제 다시 조립하고 냉각수를 다시 붓고 예열을 하고 그 다음 다시 식은 다음에 빼야 되니까, 자, 그 순으로 지금 이제 1차 냉각수는 뽑아냈거든요. 자, 뽑아냈으니까 다시 조립을 하고 수돗물을 붓고 플러싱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절대 엔진이 과열되어 있을 때 냉각수 온도가 많이 올라왔을 때는 분해하면 안 됩니다. 화상 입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호스라인도 다시 꽂아줄게요.
자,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라디에이터거든요. 붓기가 힘들잖아요. 깔때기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냉각수를 이제 수돗물을 붓게요. 자, 여기 보십시오. 냉각수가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죠. 웬만큼 지금 보충이 됐거든요. 자, 밑에 물이 흘러가지고 지금 이 받침대를 하나 별도로 또 준비했습니다. 자, 이런 다음에 라디에이터 뚜껑 닫고 다시 시동 걸어 가지고 예열해서 좀 돌릴게요. 자, 정확하게 결합하고. 자, 다시 예열 작업 시작합니다. 지금 47도거든요. 한 60도에서 70도까지만 예열해 가지고 다시 냉각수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엔진 예열을 하고 한 10분간 식혔습니다. 라디에이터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자, 뚜껑 열었고 다시 부동액 빼겠습니다. 야, 이거 두 번 씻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자, 부동액 한번 버리고 오겠습니다. 여기는 오토바이 샵입니다. 배후 저장고에 버립니다. 자, 다시 조립을 하고 2차. 제가 오늘 마음 먹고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 계획은 2차까지 해서 플러싱을 할 생각이었는데 지금 이게 상태가 너무 생각보다 너무 안 좋네요. 3차, 4차까지 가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조 냉각수 꼭다리 이거 뺐다 꼽았다 할 때 잘못하면 부러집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어차피 우리는 오일 지금 냉각수를 교환하는 과정이니까 살짝만 꼽아놔도 상관없거든요. 자, 2차 냉각수 보충하겠습니다. 자, 웬만큼 채웠네요. 자, 2차 냉각수 보충됐고 보조 냉각수 통도 보충합니다. 자, 2차 뺍니다. 다시 또. 오, 이번에는 너 좀 빨리 뺐네. 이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좀 성급했네요.
자, 위쪽에서 라디에이터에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부어가지고 한번 씻어 내려 볼게요. 깨끗하게 나옵니까? 색깔이 이제 많이 돌아온 것 같은데 한 번은 더 해야 될 것 같네. 두 번으로는 끝이 안 나겠네. 뭐 이왕 시작한 거 끝을 봐야 안 되겠습니까? 한 번 더 플러싱 하죠. 자, 냉각수 한 번 더 처리하겠습니다. 일반 냉각수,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녹색 냉각수, 그 물하고 섞어 가지고 그렇게 썼던 바이크고, 그 이후에는 제가 다시 모튤 이누겔 오렌지색 냉각수를 쓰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제일 처음에는 이 이누겔 냉각수가 물을 섞으면 안 된다 그래 가지고 물을 안 섞고 원액으로 다 채웠거든요. 그랬는데 이게 지금 다시 요번에 냉각수 이제 이 청소 플러싱을 하고 다시 이누겔을 넣으려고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이누겔 종류에서도 이누겔 옵티칼은 물을 섞지 않는 냉각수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누겔 옵티칼 울트라는 물을 섞을 수 있는 냉각수입니다. 최대 비율이 6대4까지 이누겔 6 물 4로 해가지고 섞으라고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8대2로 넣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 바이크가 하이캠이 올라가 있다 보니까 조금만 타면 열이 엄청나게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저번에 제가 이 이누겔을 원액을 넣어 가지고 탔을 때 엄청난 효과를 많이 봤거든요. 웬만해 가지고 오토바이가 열이 안 오르더라고요. 열이 안 오르고 냉각팬도 잘 회전하지도 않고, 그래서 여름에도 제가 막 그 열받지 않고 잘 탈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옵티컬 울트라라는 냉각수를 사용을 하니까 8대2 비율로 섞어 가지고 한번 사용해 볼 계획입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 의견이니까 여러분들은 냉각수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때 물과 혼합 비율을 잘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뭐 누가 이렇게 넣어라 저렇게 넣어라 해가지고 결정해 줄 사항은 아니거든요. 자, 세 번째 플러싱 진행합니다. 자, 보조통에도 보충합니다. 지금 수돗물입니다. 제가 플러싱 하려고 지금 플러싱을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 3차 시동 걸었습니다. 3차 플러싱 진행합니다. 소리가 참 앙칼지지요. 제가 이 스즈키 GSX R1000을 타게 된 이유가 바로 이 사운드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R1000이라는 오토바이가 참 말을 안 듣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R1000 한번 타보세요. 얼마나 이 오토바이가 말을 안 듣는 오토바이인지. 제가 그 맛에 이 오토바이 타거든요. 제가 뭐 최신형 좋은 오토바이들도 많지만 제가 이 오토바이를 지금까지 함께하는 이유는 이 앙칼진 매력 때문입니다. 가 막 올라오네요. 지금 순환이 잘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전에 제 사부님이 쓰던 방식인데 냉각수 에어빼기 할 때 여기를 꾹꾹 이렇게 눌러주면 지금 보이시죠? 이게 냉각 에어가 빨리 빠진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세 번째 부동액 빼겠습니다. 플러싱 했으니까 이제 마지막 플러싱입니다. 아, 이제 깨끗하게 나오네.
네. 자, 먼저 보조 냉각수부터, 냉각수 보조통부터 보충합니다. 요 위에 라인이 풀이고 이 중간 라인쯤까지만 맞출게요. 조금 더 모여야 되겠다. 네, 됐네요. 자, 보조 냉각수 라인은 맞췄고, 네. 자, 호스 라인 정리됐고, 그다음 파이프 연결합니다. 됐고, 자, 8대2 비율로 섞은 이누겔 3리터. 저번에도 제가 냉각수를 부을 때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네요. 아마 엔진 속에 있는 게 완벽하게 빠져나오지 않으니까 그렇겠죠. 일단은 채우는 데까지 맞춰 채워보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찼다 싶으면 시동을 걸어서 이제 에어 빼기 작업 시작할게요. 자, 지금 냉각팬이 잘 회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자, 105도 되니까 냉각팬이 회전을 하네요. 지금 온도상으로. 냉각팬도 회전이 잘 되고 있고, 냉각수 교환이 잘 된 모양입니다. 자, 지저분했던 기존 냉각수 플러싱 3회, 그 다음에 모툴 이누겔 냉각수 8대2 비율로 섞어가지고 두 통 2리터 교환. 자, 팬이 잘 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GSX-R1000 냉각수 교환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참고 삼아 보시고 나중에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상 바이크브로였습니다.